오늘은 도저히 용서 못할 사람까지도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6장에 나오는 오병이어 사건과 비슷한 칠병이어 사건을 다루는 본문입니다. 떡 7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을 먹인 사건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칠병이어 사건을 놓고 설교도 많이 안 했고 또 설교를 많이 안 했으니까 당연히 많이 못 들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칠병이어 사건, 6장에서는 오병이어 사건을 다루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칠병이어 사건을 다루는데 오병이어 사건과 비슷한 패턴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칠병이어 사건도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은 지금 천국을 경험하고 있는데 오병이어 사건과 똑같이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육의 허기진 배를 채우시기를 원하신 것이지요. 그런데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비슷해요. 오병이어 사건과. 아니, 똑같아요. 지금 제자들은 오병이어 사건 때와 똑같은 말을 해요. 자, 오병이어 사건 때도 먹을 것이 없어서 답을 주실 그 예수님을 향하여 오히려 답을 찾지 못하고 우왕좌왕 그렇게 난리 법석을 떨었던 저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오병이어 사건 때와 똑같은 말을 해요. 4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똑같은 말을 해요. 오병이어 사건 때와 똑같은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참 한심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진짜 너무한다. <laughs> 너무한다. 여러분, 불과 며칠 전 일입니다. 진짜 불과 며칠 전 일이에요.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 한 달 전도 아니고 불과 며칠 전의 일이에요. 얼마나 신기하고 재미있고 흥분되는 일이었습니까? 그래서 오병이어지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지만 그걸 예수님께 갖다 드리면 주님 손에서 5,000명을 먹일 수 있다는 것을 불과 며칠 전에 그들이 보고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며칠이나 지났다고 또 이런 말을 한단 말인가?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리까? 또 같은 말을 해요. 여러분, 한 불과 며칠 전에 이 놀라운 전무후무한 오병이어의 축복을 경험했다면 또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멘입니다. 그럴 것 같죠? <laughs> 이 지금 성경에 기록된 이들의 모습이 한심해 보이죠? 근데 이게 우리들입니다. 금방 까먹어요. 금방 까먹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광야 어디서 떡을 떼어 저들에게 배부르게 하리까? 솔직히 이렇게 말하는 게 이해가 안 돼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한 달 전도 아니고 불과 한 3일 전, 불과 며칠 전. 그래서 이 본문을 깊이 한번 묵상해 보았어요. 정말 그런 말씀인가? 그런데 주께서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눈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해석하기 위하여 숫자 노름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숫자로 영적인 의미를 해석하는 방법을 학문적으로 수비학이라고 합니다. 수비학. 숫자로 비율을 알아내는 학문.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숫자를 잘 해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질문합니다. 히브리인들에게는 다섯, 오 하면 뭐가 제일 먼저 생각날까요, 여러분? 히브리인들에게 오 하면, 다섯 하면 모세 오경이 생각납니다. 모세 오경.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은 이 의미를 다 알아요. 오병이어, 그렇죠? 그러니까 오 하면 구약을 대표하는 모세 오경이 생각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6장에 기록되어 있는 오병이어 사건의 대상은 누구였을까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 순전히 구약을 대표하는 오, 모세 오경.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은 오 하면 유대인을 대표한다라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오병이어의 그 사건의 주 대상은 누구였냐면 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떡이 몇 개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까? 7개입니다. 7병이어잖아요. 7. 왜 오늘은 떡이 7개였을까? 왜 7이라는 숫자를 사용하는 것일까?
여러분, 7은 어떤 의미를 갖다 주는 숫자이냐면 완전수인 동시에 모든 세상 나라의 개념, 그러니까 땅끝의 개념을 말하는 게 충만 숫자 7자입니다. 7, 7. 여러분, 예수님께서 전도대를 파송할 때 몇 명을 여러분 보내셨습니까? 70명을 보내셨어요. 이 70인의 전도 파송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어디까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 땅 끝까지 증거되어야 할 것을 이 70인으로 그들에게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 시대 이후에 새 인류의 숫자도 70명입니다. 그러니까 새 인류 땅 끝까지 충족되는 수가 뭐라고요? 70이라는 숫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 70은 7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칠병이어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입니까? 이방인이에요. 그러니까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숫자로 똑같은 사건을 지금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요약하면 오병이어 사건의 대상은 누구라고요? 유대인. 오늘 본문에 나타난 칠병이어의 사건의 그 주 대상은 누구라고요? 이방인들. 그래서 마가는요, 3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3절 시작. 마가는 아주 기가 막힌 완곡어법을 써요. 그 중에는 어디서 온 사람들도 있다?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다. 오늘 이 칠병이어의 대상이, 이 사건의 대상이 이방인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오늘 본문이 이해가 됩니다. 지금 제자들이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오병이어 사건을 잊어버리고 바보같이 또다시 예수님께 이 광야 어디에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라고 한심하게 물어본 게 아니라 이 기가 막힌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이방인들에게 흘러가는 것이 제자들을 위시로 해서 유대인들은 싫었던 거예요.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이 오병이어 사건을 보여주신 이후에 계속해서 이방인들을 접촉하십니다. 그렇죠? 우리 월요일부터 계속 말씀을 살폈는데 게네사렛 땅은 여러분 무슨 땅이었어요? 이방 땅이었습니다. 이방 땅이었어요. 두로 지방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납니다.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이방인을 향해 의도적으로 복음을 설파하셨던 예수님을 보게 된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방인을 만나고 이방인을 접촉하고 이 복음의 귀한 능력이 개만도 못하게 여겼던 저 이방인들에게 흘러가는 것이, 저들에게 이 복음이 들어가는 것이 제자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지옥의 땔감 정도라는 생각했던 부류의 사람들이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개 정도로 이해하는 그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이 이방 땅으로 다니시면서 이방인들을 상대하고 이방인들을 고치시고 이방인들을 손대시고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상당히 불편하게 생각했던 제자들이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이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어야 한다는 대패러다임의 전환을 선포하시는 말씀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절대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받은 여러분의 가정은 이 복음을 여러분만 갖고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복음이 우리 은혜마을교회 안에 선포되는데, 그래서 이 복음이 우리 은혜마을교회 가운데 충만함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복음이 우리 은혜마을교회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복음이 흘러가야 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할렐루야. 땅 끝까지. 우리 은혜마을교회가 이 흥덕마을에 있지만 흥덕마을을 넘어서야 한다는 거예요. 이 흥덕마을이 경기도에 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이 은혜마을교회가 이 복음이 경기도를 넘어서야 한다는 거예요. 경기도가 대한민국 안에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은혜마을교회가요, 대한민국을 넘어서야 합니다. 세계 열방 가운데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작은 교회가 이 놀라운 능력의 복음을 설파할 수 있는, 할렐루야, 그런 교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전초기지로 쓰임받는 강력한 교회 아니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작지만 강력한 교회, 은혜마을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을 보십시오.
베드로와 같은 이가 한번 설교했을 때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울트라 megachurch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정말로 여러분 큰 교회였, 대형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의 능력이요, 그 예루살렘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으니까 사도행전 7장에 스데반 집사의 순교를 통하여서 그들을 흩어버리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흩어서 이 복음을 흘려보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흩어버리십니다. 그때는 아파요. 그때는 아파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 교회에 요구하십니다. 우리들만의 리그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 안에 얼마나 참 귀한 은혜가 있습니까? 근데 이 축복이 우리들의 것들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 오늘도 이 복음을 몰라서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향하여 우리가 계속해서 다가서는 것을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들에게 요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 우리 교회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해야 될 것을 선언하시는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한 가지를 더 요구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은 굉장히 실제적이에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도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이요 그랬던 것처럼 이 복음이요 도무지 저 이방인들에게 흘러가는 것이 싫었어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도무지 용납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음을 저 사람에게는 들려주고 싶지 않는, 여러분, 걸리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 마음 가운데 아직도 멀리서 온 사람들이 우리들 마음속에 너무 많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불쌍히 여길 것을 우리들에게 요구하십니다. 오늘 보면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2절. 자, 2절 시작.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옥의 땔감 정도로 생각했던, 그래서 이 복음의 은혜가 이방인들에게 흘러가는 것이 내심 싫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충격적인 말씀을 하셔요. 제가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
싫었어요, 제자들은요. 그래서 하는 말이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무엇이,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떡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무엇으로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 없는 말이 아니라 그들이요, 이 복음을 받는 것이 싫었어요. 싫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지옥의 땔감 정도로나 생각했던 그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저들을 불쌍히 여긴다는 거예요. 도무지 용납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정말로 여러분 포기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사랑 너무나 좋은데 아무리 사랑해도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용납하고 싶지 않은, 여러분 포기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저들을 불쌍히 여기노라. 여기 불쌍히 여긴다는 말이요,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단어를 잘 기억하세요. 내일도 이 말씀 갖고 이제 또 말씀을 풀어야 돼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 무슨 말이냐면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으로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뭐가 끊어지는? 창자가, 내 오장육부가 여러분 뒤틀리는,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으로 사랑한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인류를 향한 구원은 여러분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시작됩니다. 여러분 수많은 공생애 사역 가운데 기적을 베풀었던 모든 사건의 근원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실 때에도 그 근원은 어디 있었냐면 예수님의 사랑에 있었습니다. 수많은 중풍병자, 나병 환자들을 고치는 그 근원에 무엇이 있었냐면 예수님의 깊은 사랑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즉 예수님의 인생들을 향한 긍휼한 사랑의 마음이 인류를 구원하는 능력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든 치유와 모든 기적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기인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능력입니다. 사랑이 능력이에요. 오늘 도무지 용납되지 않고 다가서기 힘들었던 멀리서 온 사람들, 그 사람들마저도 주님은 사랑하셨고 오늘 그들에게 사랑을 오늘 우리들에게 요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들의, 그 멀리서 온 사람들의, 그 이방인들의 상태가 어떠했는가? 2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다시 시작.
여기 또 숫자가 나옵니다. 너무나 중요한 숫자예요. 바로 사흘, 3일이라는 숫자, 3. 여러분, 여기 3일은 항상 죽음의 끝 시간을 의미하는 단어가 3일입니다. 요나가 고래 뱃속에서 며칠을 있었습니까? 3일을 있었습니다. 애굽에 내려진 어두움의 재앙이 며칠 동안 이어집니까? 3일 동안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갈 때 며칠 길을 걸었습니까? 3일 길을 걸었습니다. 여기 3일 길이라는 것은 절대 절망에 충만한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흘 동안 3일이라는 숫자입니다. 멀리서 온 이방인들의 모습을 말합니다. 그들은 오늘 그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긍휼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보세요. 완전한 절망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칠병이어를 경험하고 있는 그런 이방인들의 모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인생의 완전한 절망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걸 지금 사흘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소망이 없고 완전히 벼랑 끝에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통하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그들을 향하여 긍휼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실제로 그들에게 긍휼을 선포하셨고 6절에 축사하시고 떼어 나누어 주매 8절에 보니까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강주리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멀리서 온 사람들, 도무지 용납이 안 되고 용서하고 싶지 않는 사람들, 절망의 끝자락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아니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 주님의 긍휼하심을 허락해 주시자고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그 멀리서 온 사람들 아닙니까? 사실 여러분, 이 이방인들의 모습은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절망의 끝자락을 사는 사람들, 예수님의 은혜가 없으면 소망이 없었던 우리들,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었으면 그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여러분 우리들의 것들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전에는 외인이었고 하나님의 약속과 상관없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축복과 여러분 전혀 상관없는 외인들 아니었습니까? 절망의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절망의 끝자락에 벼랑 끝에 서 있는 우리들 향하여 뚜벅뚜벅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지 며칠 만에? 3일 만에 할렐루야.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를 최선을 다해 사랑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사람들, 멀리서 온 사람들, 이해 안 되는 사람들, 사랑하는 여러분, 최선을 다해 사랑하지 말고 끝까지 사랑하십시다. 목회를 하면 할수록 이게 계속 경험되어지는 것 같아요. 아, 목회의 성공 비결은 무엇에 있냐면 탁월한 설교도 아니고, 정말 그런 걸 많이 느껴요. 탁월한 능력도 아니고 탁월한 수사학도 아니고, 정말로 목회의 성공을 말한다면 끝까지 인내하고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을 요즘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최선을 다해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들에게 품어주신, 우리들에게 보내주신 그 영혼들 사랑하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사랑하십시다. 오늘 주님이 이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 하시는 말씀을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말씀으로 기억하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여러분들의 내면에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이 여러분을 살리고 우리 교회를 살리는 축복의 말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